기다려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쏘지 마!
피피루 얼굴 좀 봐.
이게 뭐야? 왜 계속 나만 치는 건데?
어?
<laughs> 전체적인 모양을 잘 파악해야 한다고. <laughs> 어?
어?
공사장에서 아주 센 충격이 감지됐어. 안전특공대 출동!
안전특공대
안전특공대
작전 개시!
작전 개시! 피피루 변신!
루시씨 변신!
야치 변신!
로커 변신!
안전특공대
안전특공대 출동!
여기야!
어?
서두르자.
어?
누군가 많이 다쳤을지도 몰라. 구덩이 밑에 생명 반응이 있어.
예.
어.
어떻게 내려가지?
얘들아, 지하로 연결된 계단이 있어.
이 깡통들 가만히 좀 있어! 어? 이 소리는 이봐! 여기야! 우리 이 아래에 있다고!
예. 일단 쌓인 돌들을 치우자.
돌을 치우는 것도 신중해야 해.
무너진다!
살려달라고요.
로커, 잠깐만!
어?
무턱대고 힘을 쓰면 잘못하다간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
어?
그럼 어떡하지?
무너진 곳에 천장을 받쳐줄 새로운 기둥이 필요한데 위치를 잘 정해야 해. 할 수 있겠어, 루시씨?
그래, 루시씨. 이 건물이 젠가 블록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네가 공간을 만들고 나면 로커의 망치로 기둥을 세우는 거야.
어?
하지만 잘못 계산하면 어떡해.
어. 걱정하지 마, 루시씨. 할 수 있어.
그래!
그래, 해볼게. 힘을 안 받는 곳은 저기야.
로커 원소 해머! 예. 커져라, 야!